자 예스 24 함께 보면서 대응전략 이런 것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지금 최근에 또 올랐다가 그전에 여기서 많이 잡으셨을 건데 또 결국은 다 여기 부딪히고 정말 진짜 이전부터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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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500억이 정말로 강한 저항이에요. 참좀 안타까운 그런 차트예요 이번에 뭐피 p 티피티 소속사 그 소니 뮤직 엔터 코리아죠. 얘들이 이 예스 24랑 어 유통 계약을 체결하면서 뭐 빌보드에 재도전한다라는 또 호재가 나오긴 했는데 아직까지 엔터에 대한 대장주들이 안 가다 보니까 얘가 생각보다 많이 못 가는 거예요 맞잖아요 어좀 그래서 모멘텀이 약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기관들은 안 들어와요 왜냐 어, 요런좀 제로와 모멘텀이 좀 어중간한 애들은 기관들이 안 들어오죠 아무리 요새 또좀 바뀌는 게 기관들은요 3천억 이하의 종목에는요 특히 투신 연기금 절대 안 들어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최근에 들어왔어요 최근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기관들이 연기금도 그렇고 투신도 그렇고 스몰캡에 자주 들어와요 제로만 있다면 이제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예스24는 아직 재료와 모멘텀이 어중간해요. 그래서 못 간다. 어, 아마 진짜 박살나면 다시 한번더 여기까지 박살날 수도 있어요. 지금 또 손절하긴 또 반대로 올라갈 수도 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죠. 근데 문제는요, 원래는 여기서 대충 팔아야 돼요. 6천원 이상 되면요, 팔긴 팔아야 됩니다. 지금까지 여름 이전의 차트를 봤을 때 여기 여기 다 6,500원, 6,500원을 못 들었는데, 당연히 이번에도 못 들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매도하는 게 맞죠. 그리고 보통 이렇게 한번더 짧은 상태에서 부딪히러 가야 되는데 안 간다 이번 주 안에 만약에 6,500원까지 6,000원 이상 돌파를 안 한다 하면요 예스14는요 버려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우리 좀 냉정하게 가야 돼요 이전에도 우리가 하락장을 다들 맞아 봤잖아요 하락장 맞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어, 리스크도 생각을 해야 된다 상, 지금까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일들이 이번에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우린 이제 상승도 좋지만 하락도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이렇게 어중간한 지점이 자꾸 끝에 잡아가지고 좀 답답해, 그 답답한 거를 오랫동안 가지고 가실까? 그래서 혹시 여기서 만약에 5,000원 이하로 떨어지면은 웬만하면 날리신 게 나아요. 그러면 이제 쓸 추가면서 준비를 해야겠죠. 그런데 만약에 어차피 이전에도 이렇게 하락했다가 반등을 크게 했어요. 이번에도 가능성 있죠. 그래서 아직까진 손절을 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충분히 한번더쏠수 있는 그런 차트가 만들어질 겁니다. 그런데도 5천 원 이하로 떨어지면은 어쩔 수 없어요 버려야 돼요. 그리고 6천 원 이상으로 가면은 이제 나와야겠죠. 그리고 지금 최대한 평단가를 6천 원 이하까지 미리 맞춰놓으신 거를 추천드릴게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뭐 몰빵했다 이러신 분들 어쩔 수 없죠. 왜 그랬어요? 누가 시켜서 했나요? 그냥 욕심에 눈멀어서 몰빵했겠죠. 주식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비중 조절은 필수입니다. 그것도 안 지키실 분들은 주식을 안 하신 게 나아요. 자 그리고 지금 창구별 거래를 보면요. 세력들이 사고 있어요 개인들이 물량을 받아먹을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빠른 시일 안에 또한번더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졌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지금 모간애들이 갑자기 던져서 좀 짜증나긴 하지만은 뒤에 추격으로 한번더 기타 세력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런 한발 더 남았기 때문에 어 벌써부터 희망을 잃지는 마셔라라고 말씀드릴게요 아무튼 6천 넘으면은 바로 입절하시고 어, 지금 현재 평당가를 6,000원 이하로 맞춰놓으시는 것을 어, 목표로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5,000원 뚫리면 바로 손절하시고 이것만 지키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 수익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또 엄청난 거 만들었습니다. 금융공학과 AI를 접목한 급등주 발굴 어플 예, 완성이 되었고 긴 시간 테스트를 한 결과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걸 왜 갑자기 소개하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 시청해 주시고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고 후원도 해주시는데 저도 구독자분들 뭐라도 해드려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미리 비용 걱정 이런 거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구독을 눌러야지 구독자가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이름은 어, 어플 이름은 주식 닥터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치유해서 소생시킨다, 어, 이런 뜻이고, 지금 화면에 보이다시피 어플 메인 화면과, 어, 이제 급등주, 어, 추천하는 종목들이 나눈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특히 오늘 어떤 테마들이 올라가는지 한눈에도 볼수 있고, 어, AI와 금융공학데이터 기반으로 추출한 종목들도, 어, 실시간으로 볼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핸드폰에 알람이 오기 때문에, 어, 놓칠 일이 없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플 다운받는 방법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뭐 어디 전화번호 따로 보낼 필요도 없고 그냥 여러분들 핸드폰에 어플 다운받는 거 있죠 플레이스토어 어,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되어 있는 검증된 어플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여기에 등록된 거는 뭐 이상한 게 등록이 될 수가 없죠. 구글에 싹 걸르기 때문에 그래서 검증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다들 뭐 어플 설치해 보셨죠? 뭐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어, 참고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사용이 안 돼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공기계를 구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혹은 PC 프로그램도 어, PC 버전이 있기 때문에 PC 버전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먼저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주식 닥터라고 바로 검색을 하면은 요런 화면 나올 거예요. 오른쪽에 이 화면 나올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초록색 바탕 어, 빨간색 위에 십자가 있고 어, 차트 모양이 있죠. 주식닥터라고 어, 이것을 클릭해서 어, 다운받으면 돼요. 클릭하신 후에 다운받기 누르신 다음에 열기 누르면 어플이 실행이 될 거예요. 다운받고 실행하시면 바로 로그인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로그인 하려면 일단 회원가입 해야겠죠. 여기 가입하기 버튼이 회원가입 버튼이에요. 어, 요금 결제 없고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거 누르신 다음에 회원가입 하시고 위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로그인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이 나올 겁니다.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왼쪽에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종목 추천 기능은 제가 조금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어플을 만들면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게 종목 상세 검색 기능이에요. 여기 클릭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스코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종목이 나올 겁니다. 어 클릭하시면은 어떤 화면이 나오냐? 자 이렇게 포스코홀딩스 나올 거예요. 이렇게 어, 현재 얼마고 어, 시청이 얼마고 거래량이 얼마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포스코홀딩스의 상승 확률 그러니까 실시간 수급 동향부터 시총이 얼마인지, 외인, 기간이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종목 포인트, 이거예요, 이거. 종목 포인트 보시면은 두 가지가 있어요. 레이팅 포인트랑, 어, 이제, 인플로우 포인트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시장에서, 레이팅 포인트는 현재 시장 이 재료 있죠, 재료. 그 재료에 기반해서 펀더멘탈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얼마인가를 표시하는 거고, 밑에 인플로우 포인트는 이거는 수급 포인트예요. 수급이 있어야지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종합해서 나온 포인트가 여기에 찍힙니다. 그래서 어, 이게 확률적으로 오를 확률을 표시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가지고 있는 종목들 혹은 관심 있는 종목도 분석할 때 앞으로 더 이상 네이버에 검색해서 이상한 정보 이런 거 보면서 피해보지 마시고 냉정하게 어, 종목을 판단해서 매매하셔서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만 봐도 종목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어 약한지 다할수 있을 거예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어, 해당 종목이 어떤 테마에 엮여 있는지도 바로 한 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 그림 보시면은 1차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 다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누는데 항상 대장주가 먼저 오르면 그 다음 테마, 2차 테마, 3차 테마가 많이 오르죠. 그래서 2차 테마, 3차 테마 종목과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을 쉽게 우리가 파악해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할지 눈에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익 내기 한층 더 편하다는 거예요. 1차 테마 못 잡았다. 그럼 나는 그 다음에 2차 테마, 3차 테마 잡으면 바로 또 수익 보는 거예요. 맨날 인터넷 검색하고 종목 찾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남들보다 더 싸게 살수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부터 종목 추천 기능을 설명드릴 거예요. 어플이 어떻게 종목을 포착하는지 어, 이런 거 설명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은 모닝파워 어, 보이시죠? 모닝파워 이렇게 모닝파워 네모난 이제 빨간색 박스에 다 모닝파워라고 적혀 있어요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예요 어, 시초가라고 아시면 될것 같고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 초반 9시부터 9시 10분 사이 이 사이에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이 가장 큰 종목들을 어플이 실시간으로 알려줍니다 보시면은 KBI 메탈, 모닝 파워 적혀있죠. 흥구 소교도 마찬가지고 YC 등등. 옆에 수익률 보이시죠? 바로. 어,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알려줘요. 이거는 현재 우리가 어, 상승 지점에서 포착한 게 아니라 이 어플이 포착하고 나서부터 상승률을 표기한 거기 때문에 어, 수익률 거짓말이 절대 없다. 어, 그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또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또 말씀드릴게요. 다음은 돌격대장이에요. 돌격대장은 흔히 말하는 장중 급등주를 뜻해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려서 VI 다들 아시죠? VI. VI 걸릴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어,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여러 종목. 그런데 이 어플이 잡아주는 종목들의 수익률이 상당히 좋고 타율도 정말 좋아요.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라고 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가 많이 그 신호가 가장 많이 나오는 시간대가 오전이에요 오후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은 우리가 주식을 하면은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가장 활발한 것을 아실 겁니다 그리고 ai도 이 학습을 매일매일 또 다시 해요 어, ai도 학습을 하다 보니까 얘들도 오전에 거래량이 많다는 걸알수 있어요 그래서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다 어, 그리고 이런 걱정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 어플 계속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핸드폰 다른 거 못하는데. 그렇죠? 어플이 자 AI 기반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포착하면은 알아서 포착하고 즉시 휴대폰으로 알람을 바로바로 바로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하고 알람을 띄워줘요. 그냥 업무하시다가 어, 볼래 보시면서 갑자기 휴대폰에서 알람에 울린다 하면은 종목 보고 바로 여기 포착가 있죠 이 금액보다 밑에 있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매수하면 돼요 포착하고 내가 살려니까 이거보다 높으면은 잠시 기다렸다가 여기 가격대 다시 오면은 다시 사면 됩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잘 만들었고 수익률도 짱짱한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셔야겠죠. 어 기능 소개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문의하시는 게 이거 유료 아니냐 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이페이지 들어가면은 뭐 최근 결제일이라고 어플 다운받은 날짜가 동시에 찍히는데 주식닥터는 자동 결제 고객이 결제하는 기능이 없어요. 어, 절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기간이 만료된, 만료된 분들은 1대1 문의로 요청하시면은 바로바로 바로 다시 기간을 더 늘려드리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그럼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저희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